11월 6일 공시브리핑입니다. 포스코플랜텍은 5일 장 마감 후 공시에서 인천국제공항공사와 인천국제공항 3단계 수화물 처리시설 사업 공급계약을 했다고 밝혔습니다. 계약금액은 최근 매출액의 7.19%에 해당하는 509억 원 규모입니다. 웅진홀딩스는 5일 보유주식을 매각해 재무구조를 개선하고자 자회사인 웅진케미칼 주식 2146만여 주를 처분한다고 공시했습니다. 처분 금액은 자기자본의 281.85%에 해당하는 3,542억여 원입니다. LS는 5일 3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4.36% 줄어든 2조 7,553억 원, 영업이익은 92.92% 늘어난 1,504억 6,700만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. 대한해운은 5일 티케이케미칼 변제계획의 일시수행이 확실하고 전년도 대비 흑자로 전환하는 등 경영이 정상화돼 관할법원인 서울중앙지방법원에 회생절차 종결 신청을 했다고 공시했습니다. SKC&C는 자기 주식의 가격을 안정시키고자 장내 매수로 보통주 150만 주 1,762억 5천만 원어치를 취득한다고 5일 공시했습니다. 아이엠비씨는 3분기 매출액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14.1% 증가한 119억 8,200만 원, 영업이익은 173.6% 급증한 8억 500만 원을 기록했다고 5일 공시했습니다. 현대백화점은 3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0.7% 늘어난 3,486억 8,300만 원, 영업이익은 10.2% 줄어든 639억 7,600만 원을 기록했다고 5일 공시했습니다. 삼화왕관은 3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2.19% 줄어든 238억 9,800만 원, 영업이익은 27.92% 줄어든 14억 4천만 원을 기록했다고 5일 공시했습니다.